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그 남자입니다. 예, 지금 이제 어제 krabi에 도착해서 이제 오늘은 피피섬에 갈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저녁에 여기 호텔 주변에 있는 곳에서 예약을 해서 피피섬 들어가는 이제 배편이랑 호텔로 와서 픽업을 해주는 서비스를 예약을 했어요. 가격은 보통 대부분 다 삼백오십 바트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나중에 오신다고 한다면 예, 그 정도 금액을 생각하셔서 오시면 되실 것 같고, 배편 시간에 따라서 이제 예약 시간이 좀 다른데 배편 떠나는 시간 한 시간 전에 픽업을 해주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어, 저희는 아홉 시 배를 타고 갈 거라서 아홉, 여덟 시에 픽업을 해주는, 어, 예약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호텔 지금 체크아웃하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예, 이야기 드릴게요. 예. 지금 솔직히 크라비타운은 그렇게 크게 볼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물론 못 찾은 걸 수도 있겠지만, 그래서 크라비타운은 저희 여행에 그렇게 크게 비중은 없어서 오늘부터 좀 제대로 된 영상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, 지금 이제 피피 섬을 갈 수 있는 이제 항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제 예약할 때 이제 받았던 티켓을 이쪽에다 제출을 하면 예, 티켓으로 바꿔주고요. 또 나올 수 있는 티켓도 먼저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오나오 나갈 수 있는 티켓을 예, 사백 바트, 일 인당 사백 바트에 구매를 했습니다. 우선 배에 타보겠습니다. 지금 피피섬 가는 배를 탔어요. 탔는데 어, 배는 굉장히 좀 옛날스러운, 예, 한국의 칠십, 팔십 년대 수준, 예, 좀 그렇긴 한데 외관은 좀 있어 보이고, 어, 배 안은 또 에어컨 때문에 굉장히 시원해요. 그래서 뭐 나쁘진 않고 굉장히 좋아요. 예, 좋은데 이 배는 아마 한 두 시간 정도 가야 피피섬에 도착할 수 있고, 저희가 묵는 호텔을 또 거기서 예, 스피드보트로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한 두 시간 한 삼, 사십 분 뒤에야만 호텔에 저희가 묵을 호텔에 도착할 것 같아요. 예, 가시면서 제가 이제 여기에 대한 영상, 뭐 이 배에 대한 영상, 뭐 가는 풍경들 찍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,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이제 거의 다 와 가는데, 어, 바람이 엄청납니다. 바람이 엄청난데 살짝 먹구름도 좀 있는 것 같고, 어, 좋아요. 근데 저 멀리서 이제 에메랄드색 바다가 보이는데, 와, 진짜 바다 색깔은 역시, 예, 좀 많이 이쁜 것 같아요. 예. 지금 뭐 투어하는 보트도 굉장히 많고, 또 특유의 그 태국의 롱테일 보트도 좀 많이 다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좀 한국이랑 좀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, 어, 좀 그런 바다인 것 같아서 더 지금 막 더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마 십오 분, 이십 분 정도면, 예, 여기 톤사이 부두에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 톤사이 부두는 이제 피피섬에 있는 유일한 이제 항구이기 때문에 이제 나갈 때도 들어올 때도 톤사이 부두를 통해서 들어왔다 나가셔야 됩니다. 도착했습니다. 피피섬 도착했는데 제가 모르고 있던 한 가지가 있었어요. 예, 피피섬 입장료가 외국인의 경우 일 인당 이십 바트씩 내야 된다고 하니까 잔돈을 따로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지금 이제 피피섬 톤사이 부두에서 이제 Phi Phi Island Beach 리조트라는 곳으로 배를 타고 가야 돼서 그 배편을 따로 예약을 해놨어요. 그래서 그 배편을 타고 호텔로 이동을 할 건데 아마 이거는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릴 거고, 따로 갈 수는 없고 호텔을 통해서 예약을 해야 됩니다. 예.